스모 데드리프트. 이 동작은 전신 운동으로서 허벅지 안쪽과 바깥쪽, 그리고 허리 근육을 자극하는 동작입니다. 먼저 물통을 양손에 들고 팔을 앞으로 편 자세에서 양발을 어깨 넓이보다 넓게 벌리고 발끝을 사선으로 위치합니다. 이제 엉덩이를 뒤로 빼며 천천히 무릎 구부려 앉을 때 양팔을 어깨 높이 가까이 들어 올리며 상체를 숙여 중심을 잡고 그대로 일어나는 동작을 연속으로 반복하는데요. 하나, 둘, 셋 정도의 속도에 앉았다가 하나, 둘 정도의 속도에 약간 더 빠르게 일어나는 동작으로 반복합니다. 엉덩이를 최대한 뒤로 빼주고 엉덩이와 허벅지에 그리고 허리에 힘이 실리도록 허리를 바르게 편 자세에서 상체를 숙였다가 일어나는 동작을 반복하고요. 호흡은 앉았다 일어나는 동작에 후, 후 내쉬며 실시하면 되겠습니다. 자, 함께 해볼까요?